नमस्ते. 안녕하세요. 어썸갱TV 노갱입니다. 지난번 에어 조던 11 콩코드에 이어서 오늘 리뷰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더텐 나이키 오프화이트 프레스토 화이트 컬러 제품입니다. 네, 이 제품은 이제 뭐 나이키 코리아에서 드로우라든지 각종 신발 관련 SNS 등에서 이제 응모를 많이 받으면서 좀 한때 SNS 이렇게 뜨겁게 달궜던 그런 제품인데요. 네, 많이들 신발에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들 접하셨을 겁니다. 정말 저도 이런 이제 나이키 드로우 등을 이제 죽어라 응모를 해도 절대 이게 <laughs> 당첨이 되질 않더라고요. 됐어야 되는데. 예. 그런 만큼 이게 막 인기도 있고 가치가 있는 제품들인데, 뭐 비트코인에 이걸 비유해서 오프화이트 코인이라고도 불렸죠. 바로 이제 정식 발매가는 18만 9천원에 발매가 된 데 반해서 resell가가 뭐 100만원대를 호가하는 그런 resell가가 형성이 되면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reseller 분들에 의해서 이런 오프화이트 코인이라는 명칭도 생기게 되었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홍콩 여행을 올해 초에 홍콩 여행을 갔다가 그 킥스크루라는 resell shop에서 resell가에 구매를 해왔습니다. 뭐 한국 시세 resell가보다는 이제 살짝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되게 좀 이번 봄에 잘 신어보고 여러분들께도 한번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네, 먼저 상자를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알고 계시던 그 나이키 swoosh 로고가 아닌 오프화이트답게 그 오프화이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텍스트가 적혀 있죠. 이렇게 좀 측면을 보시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그 오프화이트의 감성 텍스트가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후면에는 이렇게 제품에 대한 나이키에 대한 그 설명이 좀 적혀 있고요. 네, 뚜껑을 열어보면은 이제 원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나이키 로고가 안쪽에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역시 신발 속지 또한 오프화이트의 감성을 느껴지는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 원래 이전에 먼저 출시되었던 더텐 원 제품에는 이 shoelace 끈이 4가지 컬러가 제공이 되었었는데요. 이번에는 이제 v2 모델 버전 2에서는 두 가지 컬러, 기본 하얀색에 이 오렌지 컬러 두 가지 shoelace가 제공이 되게 됩니다. 조금 아쉽습니다. 저의 그 어떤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계속해서 좀 발매가 되었던 나이키와 오프화이트 콜라보 제품군 중에서 이 프레스토 모델이 가장 좀 이쁘지 않나. 그래서 이제 약간 그런 시세라든지 인기가 다른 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가장 높다고 보여지는 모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사실 그 블랙 컬러가 조금 더 인기가 많고 또 이제 그 가치가 더 높아요. 근데 역시 이제 제가 구매를 할 당시에 거의 뭐 한 20만 원 돈 가까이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 화이트 컬러도 제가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기존의 나이키 에어 프레스토 특유의 요 미드 어퍼를 감싸고 있는 뼈대 디테일이 보여지고, 그 이쪽 안쪽 면을 보시면은 역시 오프화이트 콜라보 제품이면 알 수 있는 오프화이트 특유의 텍스트가 적혀져 있고요. 여기도 이제 그 에어라고, 이 뒤축 스트랩에도 에어라고 텍스트가 적혀져 있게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이게 상징적인 것이, 이 오프화이트의 가장 상징적인 것이 요 바로 케이블 타이죠. 요거 떼면은 아주 큰일 납니다. 그리고 텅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두 겹으로 한 면이 더 덧대어져 있어서 지금 신었을 때는 약간 굉장히 좀 부피감이 좀 더 크게 느껴질 수 있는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또 착용했을 때는 발이 또 커 보이고 뚱뚱해 보이고 그러진 않고요. 살짝 더 오히려 푹신푹신하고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착용감에 오히려 더 좋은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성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트레이닝 바지에 매치를 해보았습니다. 굉장히 그 실루엣이 일단 굉장히 아름다운 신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이 케이블 타이가 조금 걸리적거린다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이제 약간 조거 스타일의 약간 영한 느낌을 주는 것이 약간 어렵다 싶으시면은 저는 이제 기본적인 면바지에 그리고 약간 체크 셔츠로 약간의 힙함을 좀 더하고자 해서 이렇게 한번 입어보았는데요. 지금 각설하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는 그 YMC라는 이제 영국 디자이너 브랜드의 바지인데, 정말 이 YMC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제 알바 팬츠라는 모델이거든요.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가 이제 인생 바지라고 좀 추천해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. 굉장히 편하고 핏이 어떤 옷에 입어도 크게 튀지 않는, 다 어울리는 그런 인생 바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 브랜드의 바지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 브랜드 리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찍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렇게 입어보았는데 또 약간 이 오렌지 컬러와 그 상의에서 약간 그 붉은 컬러를 같이 좀 매칭을 해서 약간 통일된 느낌을 줘보려고 했습니다.
네, 영상 잘 보셨나요? 이렇게 이쁘고 나름 가치가 있는 제품을 이제 좀 제가 되게 좋은 기회로 구하게 돼서 좀 좋긴 한데요. 이런 현재 지금 리셀 문화, 리셀 소비 문화는 어느 정도 좀 문제가 바로 가격대 형성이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가 좀 바로 잡혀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정말 이 신발 자체를 신고 싶어하는 소비자분들이 무분별한 이윤 창출만을 노리는 reseller분들, 일부 reseller 분들 때문에 좀 큰 손해를 보고 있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도 앞으로 저희 어썸갱TV 다른 멤버들과 같이 한번 토론을 해보는 영상도 찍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의복생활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